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아, 지금 제 앞에는요, 보라색으로 열매가 풍성하게 달린 식물이 있습니다. 이 식물의 이름은 좀작살나무입니다. 아, 오늘은 좀작살나무의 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좀작살나무의 잎은요, 막, 마치 작은 개나리 잎처럼 이렇게 잎이 마주나고요. 이렇게 잎 한 장을 살펴보면요, 아, 잎이 아, 삼분의 일 지점까지는 거치가 없다가 그 이후에 어, 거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잎이 조금 안으로 오므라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잎의 뒷면을 보면요, 어, 잎 윗면보다 조금 밝은 색을 띠고요. 잎자루와 줄기가 보라색을 띠고 그 열매도 잎 겨드랑이에서 나서 여러 개의 열매가 풍성하게 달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오늘은 좀작살나무의 열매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